지금은 우리가 이제 탁구를 시작하면 처음에 포핸드, 포핸드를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포핸드를 시작하니까 그걸 제가 제일 기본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거를 포핸드가 제일 기본이면서 그래야 나중에 이 폼이 예뻐야 나중에 드라이브도 예쁘게 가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회원들이 보면 준비하면 이게 얘가 먼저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팔꿈치가. 준비해서 라켓으로 오른쪽 다리로 해서 이렇게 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지금 자꾸 이게 나가잖아. 얘가. 얘가 나가면 안 되고 요렇게 해서 오른쪽, 오른쪽 다리로 힘을 주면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음, 탁구는 치실 때 허리를 피지 마세요. 한번 딱 준비를 했죠? 했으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발로, 그렇죠. 여기서 딱 멈추지도 마시고 그냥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팔꿈치 뒤로 빼지 마시고, 그리고 안 좋은 자세가 뒤꿈치로 힘이 가서 엉치가 이렇게 앉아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앞꿈치에다 힘을 주고 오, 허벅지에다 힘을 주고 앞으로 중심을. 그래서 탁구대에서는 이제 공을 쳐볼 건데요. 탁구대에서는 한 두 뼘 정도 뒤로 조금만 물러나 주세요. 뒤로 조금만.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공을 던져 드릴 테니까 한번 쳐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어, 여기서 이렇게 가지, 이게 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공 맞을 때 임팩트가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는 뭐 어떻게 되든 별 상관없죠. 근데 너무 밉잖아, 스윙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될 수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제 폼 보세요. 오른발, 왼발 힘주면서 오른쪽 골, 골반도 틀어주시고 탁구대 너무 붙지 마시고 조금만 떨어지세요. 뒤로. 응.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천천히. 탁구대 조금만 더 떨어져 주세요. 자, 자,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스윙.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알고 계세요? 모르시죠? 이렇게. 내 팔꿈치가 내 옆구리를 지나지 마시고 옆구리 이렇게. 음, 그쵸. 여기서 살짝만 숙여주세요. 라켓 각도를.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숙여져 있으니까 공이 이렇게 맞아. 약간 열어서 여기를 열어주세요. 그거 신경 좀 써주세요. 아니, 더, 더 열어서 하나, 둘, 셋. 음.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지금처럼요. 그렇지. 여기에 신경을 써주세요. 여기. 자꾸 이렇게 하지 말고. 자꾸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켓 열어주세요. 하나, 쭉. 팔꿈치 내리시고, 팔꿈치. 그렇죠. 그렇지. 지금처럼. 어, 여기를, 이걸 들면, 이걸 들면 얘가 이렇게 돼요. 라켓 각도 이렇게. 이렇게. 갈 때 팔꿈치를 먼저 가지 마세요. 팔꿈치를 먼저 가지 말고 라켓을 먼저 틀으세요. 라켓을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라켓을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면서. 그렇지. 팔꿈치 조심하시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팔꿈치 조심하세요. 팔꿈치가 옆구리를 지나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요. 그렇지. 팔꿈치 지나지 마세요. 더. 어. 팔꿈치 지나지 마시고. 팔꿈치. 음. 그리고 왼손은, 왼손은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우리가 게임 플레이를 하고 할 때 중심을 잃어버려요. 항상 내가 앞으로 가면서 공이 짧은 공이 올 때는 오른발이 이런 식으로 왼발의 중심 역할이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외나무 다리 건널 때 이렇게 하고서 중심 잡잖아. 그쵸? 어, 왼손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앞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렇지. 하나, 둘, 팔꿈치 조심하시고. 음, 그렇죠. 왼손도 같이. 왼손 앞으로. 왼손을 조금만 더 들고 계세요. 그렇죠. 그렇지. 왼손을 너무 크게 하면은 내가 중심을 잃어버려 또. 그리고 공이 빨리 왔을 때는 박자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공이 늦게 올 때와 천천히 올 때와 왼손도 같이. 공을 빨리 치면 딱 같이. 하나, 둘. 팔꿈치 뒤로 나가면 안 된다 했어요. 그렇지. 내려갈 때 그것만 신경 쓰세요. 어, 팔꿈치만 집어넣어도 라켓은 열리게 돼 있어요. 근데 자꾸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고 숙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 하나, 둘, 셋. 하나, 그렇죠. 지금처럼. 오케이. 오. 팔꿈치 집어넣은 거 그것만 신경 쓰세요, 지금. 그치? 오케이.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팔꿈치 또, 또, 또. 하다가 자꾸 팔꿈치를 까먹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공이 파스트로 갈 때는 우리가 나중에 이제 드라이브 걸 때는 손목을 쓰는 거지만 파스트로 지금 우리가 포핸드 스트로크만 치는 거잖아요. 여기서 손목을 딱 쓰지 마세요. 손목을 쓰지 말고 그대로 올라가면서 공 맞을 때만 힘을 탁! 맞을 때만 손목을 따로 쓰는 게 아니에요.
네.
하나, 둘, 쭉. 하나, 둘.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가 제일 문제예요, 지금. 그렇죠. 옆구리로 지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음. 세게 안 치셔도 돼요. 그냥 툭. 오른쪽, 왼쪽 골반을 돌려주시면서, 그렇죠. 어, 골반이라는 것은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를 보통 회원들한테 허리를 쓰세요. 그러면 허리가 어떤 게 여기를 막 상체를 막 이렇게 흔들어요. 허리를 쓰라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은 골반을 틀어주라는 얘기는 여기서 골반만 살짝 틀어주면 상체는 막 움직이지 마시고 하체, 하체만 여기를 이렇게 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 그러면 팔꿈치도 자연스럽게 같이 가져요. 팔을 탁구를 칠 때 팔로 탁구를 치는 게 아니에요. 하체의 힘으로. 하나, 둘. 탁구대 조금만 떨어져 보세요. 너무 붙었어요. 지, 지, 팔꿈치 집어넣으시고. 지. 하나, 둘. 팔꿈치, 팔꿈치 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있을 때, 준비하고 있을 때 앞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세요. 했을 때 팔꿈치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세요. 앞으로. 나하고 간격을 주세요. 여기서. 내 몸하고. 이 상태에서 얘는 가만히 있고 얘만 밀어줘 보세요. 다리랑. 그렇지. 그렇게 와서 또 이대로. 음, 여기서 팔을 여기서 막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대로. 자, 하나, 둘, 그렇지. 어, 팔꿈치는 그대로. 라켓만 뒤로 밀으면 돼요. 오른쪽 무릎하고. 그렇죠. 그렇지. 음, 팔꿈치 항상 팔꿈치가 문제예요, 지금. 음, 좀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렇죠. 지금처럼. 오케이. 지. 하나, 셋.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팔꿈치가 내 옆구리를 지나면 안 된다. 라켓만 백스윙을 해주시면 되는 거, 지금처럼. 백스윙. 그렇죠. 오케이. 팔꿈치. 오케이. 왼손도 좀 들어주시고요. 오케이. 하나, 셋, 시. 오케이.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그렇죠. 팔꿈치. 그렇지. 팔꿈치. 오케이. 제가 팔꿈치라고 얘기를 해야 안 까먹으셔. 그렇지. 오케이. 셋, 하나, 셋. 그렇죠. 오케이. 음. 팔꿈치. 팔이 아프셔도 조금만 참고, 지금 그거를 고쳐야 나중에 드라이브를 걸 때도 스윙이 예쁘게 나와요. 그렇지. 오케이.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셋. 그렇죠. 오케이. 지금처럼. 그렇지. 팔꿈치 조금만 더 신경 써주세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흉내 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먼저 나가면 이렇게 보기 안 좋죠? 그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음. 다시, 다시 해볼게요. 팔꿈치 집어넣고 공이 날아가도 지금은 괜찮아요. 왜냐면 팔꿈치를 고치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아셨죠? 공 자꾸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스윙대로만. 네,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그렇지. 하나, 셋, 하나, 셋. 그렇지. 팔꿈치. 자, 이제 저랑 랠리를 해볼 거예요. 스윙 제가 공을 천천히 줄 테니까 천천히 줄 테니까 스윙 요거 팔, 지금 다 여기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근데 단지 얘 때문에 어, 중심 이동도 잘 하시고 하는데 단지 얘가 문제야 지금. 얘가. 어, 어, 네, 네.
팔꿈치가 문제.
그거만 고치시면 스윙이 완벽하실 것 같아요. 조금 떨어져서 제가 그랬죠. 여기서 두 뺨 정도를 떨어지시라고. 음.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팔꿈치만 조심하고. 자, 왼손 앞으로 치우세요. 저처럼. 아이고, 아이고. 자, 하나, 셋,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그렇죠. 그렇지. 왼손 앞으로. 네. 오케이. 팔꿈치만 신경 쓰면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붙지 마세요, 탁구대. 다시. 너무 떨어지신 거 아니야? 응. 셋. 약간 열어서 팔꿈치 집어넣으세요. 팔꿈치 집어넣고. 자,
음.
백스윙 살짝 나갔다가 왼손이 여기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고서 왼손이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여기서 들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 스윙이 이렇게, 이렇게 돼. 달리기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저.
연결로 톡. 타점은 앞에서 해야 돼요. 타점, 타점. 공이 오면 스윙이 나가면서 백스윙 하라 그러면 공도 사람들이 여기서 치게 된다. 공은 내 오른발 앞에 놓고 백스윙 나가서 탁. 올 때 여기서 탁 맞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자, 팔꿈치 조심하세요. 공을 맞을 때 바로 올리지 마세요. 바로 올리면 공이 스핀이 걸려요. 살짝 공을 앞으로 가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